확실하진 않은데 근데 지금 오빠가 테스트기를 더 사러 갔고 제가 지금 질염 증상이 있어서 질염약을 넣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임신 테스트기 결과에 영향이 있나 싶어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 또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잘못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한번 더 테스트를 해보고 진짜 임신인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뭔가 좋은데 뭔가 무서워.
했어?
응.
한 줄이야? 두 줄이야? Oh no. It has started.
진짜 했나봐.
내일 아침까지 일단 더블 체크 해보고 내일 일단 병원을 바로 가보자. 축하드립니다.
반응이 왜 그래? <laughs> 아내가 대신 들려주는 남편의 속마음. 남편이 임신 테스트기 두 줄을 봤을 때 겉으로는 담담한 척 했지만 속으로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대요. 행복하고 벅차면서도 이제 인생을 제대로 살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긴박한 마음이 들더래요. 그 마음을 가지고 임신 테스트기를 더 사러 나갔는데 그날따라 단지에 아이들이 유독 많아서 아이들을 바라보다 갑자기 눈물이 핑 돋다고 하네요. 저는 오빠가 너무 차분해서 놀랐는데 알고 보니 여러 감정을 소화하느라 일부러 담담하게 말했던 거였어요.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자기가 너무 당황해서 제대로 반응도 못 해준 것 같다고 미안해했던 오빠가 생각이 나서 오빠의 속마음도 이렇게 남겨둡니다. 안 그래, 아빠는 너 생겨서 진짜 행복했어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. 그리고 저는 그날 생각이 참 많아졌답니다. 저는 사실 이천이십오 년 이, 삼 분기를 목표로 강아지 입욕제 브랜드 런칭을 준비하고 있었어요. 펫 아로마 테라피 입욕제 강사 자격증도 따고 브랜드 네이밍, 브랜딩, 컨텐츠 기획, 제품 디자인 연구까지 정말 바쁘게 지냈어요. 방도 홈오피스처럼 꾸미고 창업 지원 사업 준비도 하고 있었어요. 이천이십오 년 더 잘해보자 하고 있었는데 임신이요?
저희는 이천이십 년 칠월에 결혼했고 아이를 갖고 싶긴 했지만 다낭성 난소증후군 때문에 자연 임신은 어렵다고 생각했어요. 사 년 동안 아무 소식이 없어서 내후년쯤 병원에서 배란 유도를 해봐야겠다 마음먹고 있었는데 우리 아기가 자연 임신으로 찾아온 거예요. 병원에서 임신이 맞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와 진짜야 너무 행복하다 싶으면서 동시에 어? 내 사업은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같이 들더라고요. 임산부는 에센셜 오일을 조심해야 하는 면이 있어서 제품 개발이 어려워졌고 지원금을 받게 될 경우 출산 시기와 겹쳐서 현실적으로 부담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 끝에 사업 준비를 멈추기로 했습니다. 그렇게 결정하고 나니 또다시 밀려오는 생각들. 내가 직장에 다니고 있었다면 어땠을까? 나도 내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데 임산부인 나를 지금 뽑아줄 곳이 있을까? 주변에 일할 수 있는 곳에 지원을 해보기도 했지만 몇 달 뒤 출산할 사람을 채용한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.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. 내가 온전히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나만의 것을 만들어야겠다. 임신 때도 아이가 있어도 회사가 없어도 할 수 있는 나만의 일을 더 많이 만들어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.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유튜브이기도 합니다. 다시 오지 않을 이 임신 기간을 기록해둘 수도 있고 마케터로 일했던 경험도 놓지 않고 쌓아갈 수 있으면서도 무엇보다 스스로 동기부여하면서 더 열심히 살고 싶었어요. 그런데 제 이야기로 영상을 만든다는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. 다른 분들 영상 볼 때는 되게 쉽게 만드는 것 같았거든요. 그래도 언제든 꺼내볼 수 있는 소중한 추억들이 쌓일 생각에 설레입니다. 인생의 정답은 없고 다들 각자의 길을 가는 거고 저는 또 저만의 길을 만들어 갑니다. 이야기가 참 길어졌네요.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부턴 초기 임산부의 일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우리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어요. 안녕!